빙의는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힘들게 만드는 현상으로 정신질환으로 착각하기 쉽지만 몸 안의 빙의령을 빼내어야만 빙의 증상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빙의 증상은 단 한 번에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빙의 증상을 끝내고 싶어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는 많이 착각하시는 것이 빙의 치료를 한번 하기만 하면 다 치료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몸의 령을 꺼내고 나서 기를 채워넣는 기치료를 하지 않으면 또다시 빙의가 되어 완전히 치료되지 않게 됩니다. 빙의 증상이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것이라 믿고 적극적인 치료를 하지 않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짓입니다. 방치하면 방치할수록 빙의령이 점점 강해져 나중에는 당신의 몸을 잠식해 빙의 치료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때문에 자신이 빙의라는 의심이 들 경우에는 주저하지 말고 빙의 치료 후에 기치료까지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퇴마사를 찾아가셔야 합니다. 빙의 치료는 단순히 영을 빼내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대로 된 빙의 치료는 빙의된 영의 정체를 파악하고 그 영에 맞는 치료를 진행해야 하는데, 능력이 부족한 치료사는 빙의령의 정체를 오인하고 엉뚱하게 신내림을 할 수도 있어 경험이 많고 강력한 힘을 지닌 치료사를 찾아가야 합니다. 때문에 빙의 치료를 결심하셨을 때에는 치료사 선정에 신중해야 합니다. 만약 빙의의 원인이 잡귀라면 혼을 빼내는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 빙의된 혼을 밖으로 빼내면 그 혼이 있던 자리가 빈 공간이 되어 다른 영이 또 들어와 빙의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영이 있던 빈 공간을 완벽하게 부수고 다시는 빙의가 될 수 없도록 기치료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빙의 치료의 마무리로 반드시 기치료를 해야만 빙의 현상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고 평온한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단 한 번만에 끝나지 않는 빙의치료, 강력한 능력을 가진 퇴마사를 만나야만 온전한 치료가 가능합니다. 강력한 능력을 가진 자가 아니라면 오히려 빙의령의 기에 눌려 겉으로 내쫓는 시늉만 하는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빙의 현상은 어설픈 퇴마사가 치료할 수 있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영적 치유 능력으로 잘 알려진 화엄스님으로부터 치유받으십시오. 화엄스님은 천도제를 통해 이승에 방황하고 있는 영가를 깨우쳐 제 길을 가도록 해주고, 빙의 치료 후 손상 입은 에너지를 단단하게 메꿔주는 기치료로 맑은 정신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빙의 치료는 매우 민감하고 어려운 일입니다.
어떤 치료사를 만나느냐에 따라 치료 후의 삶이 백팔십 도 달라지기 때문에 내공이 강하고 빙의령을 정확하게 파악해 끄집어낼 수 있는 능력을 지닌 화엄스님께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화엄스님의 빙의치료를 경험하면 굴곡 없이 평온하고 안정적인 일상을 다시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